여러분, 혹시 하우스푸어라는 말 젊은 사람들만 쓰는 말인 줄 아셨나요? 아닙니다. 지금 대한민국 칠십 대의 현실이 바로 실버 하우스푸어입니다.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 분명 십억짜리 아파트가 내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당장 친구가 밥 한 번 사라고 하면 손이 떨립니다. 통장에 현금 삼천만 원도 없는 분들이 열 명 중 여섯 명이라는 통계 들어보셨나요? 자산은 있는데 쓸 돈이 없는 기막힌 현실. 도대체 내 연금과 노후 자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? 사기를 당한 게 아닙니다. 도둑이 든 것도 아닙니다. 범인은 바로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습관입니다. 오늘 저는 여러분의 지갑을 털어가는 아홉 마리의 생쥐를 잡으러 왔습니다. 이 아홉 가지 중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의 오 년 뒤는 지금보다 훨씬 가난할 것입니다. 마음 단단히 먹고 들어주세요. 일. 내가 왕년에 말이야. 자존심 유지비. 첫 번째 구멍은 자존심입니다. 동창회만 다녀오면 우울하신가요? 친구는 해외여행 가고 손주 유학 보냈다는데 나는 할 말이 없어서요. 그래서 홧김에 비싼 태블릿을 손주에게 사주거나 무리해서 골프 회원권을 유지합니다. 이건 소비가 아닙니다. 열등감 비용입니다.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이 무리해서 샀다는 걸 친구들은 관심도 없습니다. 그들도 자기 자랑하느라 바쁘거든요. 남의 시선 때문에 내 노후 밥값을 헐지 마세요. 진짜 자존심은 물건이 아니라 남의 자랑에 흔들리지 않는 멘탈에서 나옵니다. 이. 안 가면 욕먹겠지. 의무 방어전 경조사비. 두 번째, 습관성 경조사비입니다. 일 년에 쉰 군데 돈을 보냈는데 정작 내가 아플 때 전화 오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되던가요? 은퇴 후 인간관계는 다이어트가 필수입니다. 내가 죽었을 때 장례식장에 와줄 사람 딱 그 범위까지만 챙기세요. 몸이 안 좋아서 못 가네, 미안해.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그 돈 아껴서 여러분 영양제 사 드시는 게 남는 장사입니다. 삼. 차 없으면 늙은 것 같아서 주차장 관상용 자동차. 세 번째, 굴러가지 않는 자동차입니다. 병원 갈 때, 마트 갈 때 솔직히 일주일에 한 번도 안 타시죠? 그런데 보험료, 세금, 수리비로 일 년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이 깨집니다. 택시를 타세요. 문 열어주고 운전해주고 주차 걱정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? 차를 없애는 건 다리가 풀리는 게 아니라 유지비의 감옥에서 탈출하는 겁니다. 사. 이 나이에 추해 보이기 싫어. 강박적 외모 치장 네 번째, 과도한 미용 지출입니다. 늙어 보이는 게 두려워 비싼 시술과 옷에 집착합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칠십 대의 아름다움은 주름 없는 얼굴이 아니라 바른 자세와 편안한 미소에서 나옵니다. 남들 눈 의식해서 쓰는 백만 원보다 내 관절을 위해 쓰는 오만 원이 훨씬 가치 있습니다. 오. 쇼호스트가 내 친구. 고독 해소용 홈쇼핑 다섯 번째, 홈쇼핑 중독입니다. 마감 임박, 오늘만 이 가격, 이거 안 사면 손해 같죠? 아닙니다. 여러분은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외로움을 달래고 계신 겁니다. 택배 상자가 올 때의 그 설렘 딱 삼 분 갑니다. 그 다음엔 짐입니다. 사고 싶을 때 딱 하루만 참아보세요. 구십구 퍼센트는 까먹게 됩니다. 육. 심심한데 마트나 갈까? 킬링타임 소비 여섯 번째, 심심풀이 쇼핑입니다. 시간이 남아도는 게 두려워 백화점이나 마트로 피신하십니다. 시원하고 볼거리 많으니까요. 하지만 견물생심이라고 눈에 보이면 사게 됩니다. 시간을 돈으로 때우지 마세요. 도서관, 공원, 복지관, 돈 안 들고 시간 보낼 곳은 널렸습니다. 지갑을 여는 대신 마음을 열 친구를 만드세요. 칠. 할머니 최고지. 손주 환심용 지출 일곱 번째, 손주에게 쓰는 돈입니다. 사랑하니까 사준다? 아니요. 냉정히 말해 돈으로 사랑을 확인받으려는 욕심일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은 장난감 사주는 할머니보다 옛날 이야기 재미있게 해주는 할머니를 더 오래 기억합니다. 물질로 키운 사랑은 물질이 끊기면 같이 끊깁니다. 돈 대신 추억을 선물하세요. 팔. 이거 먹으면 다 낫는데 묻지마 건강식품 여덟 번째, 건강식품 맹신입니다. 부엌 찬장을 열어보세요. 듣지도 않은 즙, 환 가루가 쌓여 있죠. 병원 의사 말보다 유튜브 광고나 옆집 누구 엄마 말을 더 믿습니다. 명심하세요. 세상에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. 그 비싼 약 살 돈으로 차라리 신선한 과일 사 드시고 매일 삼십 분 걷는 게 백 배 낫습니다. 구. 혼자 밥해 먹기 귀찮아. 귀차니즘 배달 음식 마지막 아홉 번째, 배달과 외식입니다. 혼자 먹는데 대충 사 먹지. 이게 제일 위험합니다. 돈은 돈대로 나가고 건강은 건강대로 망가집니다. 배달 음식의 짠맛과 단맛이 고혈압과 당뇨의 주범입니다. 밥 짓고 국 끓이는 과정 자체가 최고의 치매 예방 활동입니다. 나를 위해 따뜻한 밥 한 끼 짓는 것, 그게 진짜 노년의 품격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말씀드린 아홉 가지 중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? 아마 이거 내 얘기네 하고 뜨끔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지금 알았으니까요. 진짜 부자는 통장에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. 쓸 때와 안 쓸 때를 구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불안해서, 외로워서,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썼던 돈, 이제 그 수도꼭지를 잠그셔야 합니다. 그 돈으로 차라리 여러분의 진짜 행복을 위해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곳 구경 가세요. 여러분의 노후가 텅 빈 껍데기가 아니라 알이 꽉 찬 열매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오늘 내용이 뼈 때리는 조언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부자 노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